원형, 그냥 저 믿으세요.
그냥 꿈쩍도 안 할 거야. 그대로 있을 거야. 어, 무서워. Wonhee 형은 그냥 뛸게. 형이 두 번째 준비한 게 또 있거든. 사과 맞히기.
네.
바로 가보자. 아, 가야돼, 가야돼. 와우, 와우.
어, 어떠신가요 지금?
지금요? 예. 설렘 반 걱정 반. 원희형 맞히면 저 맞을까봐 걱정나, 아. 걱정되는데요?
형은 너를 믿어. 그냥 꿈쩍도 안 할 거야. 그대로 있을 거야.
저 되게 부담되는 거 알죠? 아. <laughs> 눈 감으신 것 같은데 방금? 처음에는 이렇게 계셨는데 이제 공손하게 바뀌었어요. <laughs> 아! 아!
거 아니야?
제대로 맞았어요 확실히? 네. 이마 맞은 것 같은데?
아니야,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진짜로. 자, 다음 가자, 강인아.
원형 지금 이거 빨리 끝내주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원형, 그냥 저 믿으세요.
당연하지, 완전 믿어.
얼굴을 살짝 타겟을 잡아야 되겠어요. <laughs>
다섯 번 안에 맞힐 것 같아. 왜냐면 이거 형이 다섯 번까지 이러고 있을 수 있거든.
더 이상 못하죠?
아, 힘들어, 지금.
후후. 미션이 너무 어려워.
전에, 오케이, 편하게, 편하게.
나이스! 네!
우와!
아!
오, 야, 강인아, 이제 형 넘어갈게.
아. 네.
삼십 미터로 간다.
삼십 미터요? 아, 삼십 미터면 삼십 분 걸릴 것 같은데. 아.
어, 삼십 좀 멀다.
이런 게 의외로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아.
삼십 미터.
아니요, 이제 공 속도가 좀 올라가요. 갈게요. 오. <laughs> 어?
아, 아니야, 여기야.
이제 방향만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아, 피했어! 피했잖아! 이런 거 편집하면 안 돼요. 피하시는 거 딱.
어, 너무 세.
아, 근데 Wonhee 형이랑 요번에 대결했었어야 되는데.
원희 일 대일 하면 어떻게 해요?
저요? 어우, 말도 마세요. 원희형 같은 분들이랑 일 대일 하면 안 돼요. 아, 몸 푸시는데 현역보다 몸이 더 근육질이세요.
형, 너만 믿는다.
아! 이런! 아! 아! 아!
어, 무서워.
오늘 끝낼 수 있을까요?
금방 끝났을 것 같은데?
Wonhee 형 저랑 교체하실래요?
아, 안 돼. 오늘 안에 안 끝나, 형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살짝 이런 거 이렇게 하잖아요. 이거 마시자마자 먹고 이제 바로 마치는 거야.
그냥 끊지 말고 그대로 가보세요. 아니, 화이팅!
화이팅!
Good, good!
이거 마시자마자 먹고 이제 바로 마치는 거야. 아, 이거 아니잖아요.
아, 지금 잠깐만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아. 와.
됐어. 우와! 우와! 강이야! 너 오른발! 야, 뭐야, 너 오른발 뭐야?
저 오른발 좋아요.
뭐야, 지금? 와. 지금, 와.
그냥 근데 그 전에 살짝 몇 번 맞을 수 있었던 거 알죠? 살짝 그래서 자꾸 피하셔가지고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야, 근데 오른발 너무 정확해. 진짜 제대로 맞았어. 잠깐만, 이거, 저 이거 좀 벗으면 안 돼요?
근데 되게 좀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야, 근데 야, 진짜 와, 이거 너무, 아, 이강인 선수 오른발.
어.
야, 진짜 너무 진짜 야, 이렇게 어느 정도 두 개 또 우리 훈련을 해봤으니까 하나 할 게 또 남았어. 진짜 이거해조 원희형이 시작을 한 우리 크로스바 챌린지 육 회 연속, 이것 좀 강의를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 너는 한 번에 맞힌 거잖아. 형 사 개월 동안 갔어, 사 개월. 그거 토크를 한번 형이랑 같이 얘기 좀 한번 하자.
네. 아.
자, 그럼 가시죠.
네, 가시죠.
자, 여러분들 따라오세요. 빨리 따라오세요. 가야돼, 가야돼. Wow, wow. This is 강인.
텐션이 최고. <laughs>